사운드 엔지니어 임계환입니다. 임재범 씨의 너를 위해 앨범에 그 레코딩으로 참여했습니다. 이소라 씨도 했었고요. 김현철 씨, 또 윤상 씨, 이사라는 앨범도 했었고요. 버즈 그 1집부터 한 뭐 3집까지 계속 참여를, 2집입니다. 2집. 그 작업은 전혀 그 히트가 날이라고 생각 안 하면서 그냥 앨범에 이제 껴는 식으로 했는데, 제작자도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게 <laughs> 반응이 <laughs> 좋더라고요. 주로 저 같은 경우는 어쿠스틱 녹음을 좀 많이 한 편이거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드럼 소리가 좋다고. 어렸을 때 이렇게 락 음악을 좋아했었는데 뭐 LA 메탈 이러고 그럴 때는 그 시원한 그런 드럼 사운드에 대한 그 로망이 있었습니다. 드럼을 잘 이렇게 하는 엔지니어, 미국의 밥 클리어 마운틴이라고, 그분이 참여한 앨범만 계속 사고서는 연구하고, 이글스라는 밴드가 정말 그 메리트가 있더라고요. 다 같이 노래의 중심이 되고 악기를 연주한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좀 매력적이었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음악을 정말 많이 들어야 됩니다. 정말 많이 듣고 분석하고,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 이게 음악 작업을 하면서 많은 분석 능력이 생기거든요. 이게 그 새로운 음악을 들었을 때. 그래서 음악을 듣는 걸 멈추면 뭐 엔지니어든 음악 뭐 작곡가든 뭐 연주자든 네, 다 끝입니다.
우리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.
끝. 후배들이나 이제 그 어린 친구들한테, 노래하는 애한테 카피곡을 많이 해라. 카피곡 똑같이. 그러니까 자꾸 학원에 가서 뭐 기초 배우는 거 좋은데 조금 이렇게 특징 있게 부르라고 그러거든요. 뭐 엔지니어를 하면서의 어떤 뭐 생활과 그 직업으로서의 좀 많이 힘든 부분이 있는데, 또 엔지니어를 하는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거를 계속 연구하고 꿈을 갖고 계속 밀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.